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지난번에 이어 요 반송터널의 문제점을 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하겠습니다. 요 반송터널은 동래와 송정 간의 교통을 원활하게 하는 동시에 이쪽 동래 지역의 교통난을 여기 동부산 쪽으로 옮기는 역할도 할 겁니다. 좀 더 솔직히 말씀드리면 여기 교통난은 해결시키고 대신 여기 교통난을 유발시키는 역할도 합니다. 자, 그럼 봅시다. 요 반송터널은 고속도로인데 여기 저속도로에 연결시키면은 요 지점에서 막힐 수밖에 없어 아침 저녁 출퇴근 시나 여름 해수욕철에는 이 기장도로와 해운대로가 꽉 막혀 이 동부산 지역은 교통 대란이 일어날 겁니다. 이건 상식입니다. 누구라도 알 수 있는 상식입니다. 이 상식을 무시하면은 그 후유증은 더욱 크고 시민들의 주목을 더 많이 받게 될 겁니다. 이 지역의 교통난을 이 지역으로 옮기면은 이 지역 주민들이 가만히 있겠습니까? 제일 무서운 게 상대적 박탈감입니다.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는 요 파란 표시한 구간, 요 구간에 고가교를 여기 영도와 같이, 이게 영도입니다. 이런 고가교를 놓아 주어야 하는데 공사비가 한 이천오백억 상당의 큰 돈이 추산되어집니다. 상세히 말씀드리면은 요게 확대 도면입니다. 요게 반송터널이고 이게 신도시고 요게 장산 들어가는 입구에 있는 대천공원입니다. 요 구간 육 킬로미터의 순환도로용 고가교를 조금 전에 본 영도 구간의 고가교와 같은 고가교를 건설해 주어야 하는데, 그런데 문제는 요 빨간 표시한 구간은 고가교 건설이 가능하지만은 요 구간은 고가교 건설이 현지 여건상 불가능할 걸로 판단되어집니다. 이게 문제입니다. 부산시에서 요 장산터널을 이 반송터널로 변경시킬 때 요 연결로에 대한 검토를 충분히 해 여기에 대한 대책을 세워두었는지 궁금합니다. 당초 계획대로 여기에 장산터널을 뚫으면은 이 외부 순환도로가 완성되어 부산 교통난이 획기적으로 개선되고 또 돈을 더 들이지 않고도 부산 삼십 분 생활권이 달성될 텐데 이제는 부산 삼십 분 생활권 꿈이 멀어지는 것 같아 너무 아쉽고 아쉽습니다. 모든 일은 디테일에 있습니다. 계획은 치밀해야 하고 또 빈틈이 없어야 하는데 참으로 안타깝고 아쉽습니다. 마치겠습니다.